모자가 미완성이기 때문에 오타마와 에이스의 그 화목한 순간을 포착했다는 느낌이 더 부각되는 것 같고요. 최근에 출시되고 있는 아츠제로 와노쿠니 시리즈와 함께 전시할 분들은 이 비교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럭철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제일복권 와노쿠니 제이 막 에이스와 오타마입니다. 올해 일월 십오일에 와노쿠니 제이 막 A상으로 출시된 제품입니다. 라스트원으로 도색이 다른 버전이 함께 출시됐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모리얼 베넷이라는 새로운 시리즈로 나온 제품이에요. 이모리얼이 신조어 느낌인데 emotion이랑 memorial을 합쳐놓은 느낌이고요. 비넷은 삽화라는 뜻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감정적인 순간, 감동적인 순간을 담은 디오라마 시리즈가 아닐까 싶네요. 계속 시리즈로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일복권 마음이겠죠? 아트박스를 자세히 살펴보면은 에이스와 오타마의 모습을 이렇게 사진으로 표시해뒀고요. 측면에도 마찬가지로 피규어의 모습이 나와 있고요. 박스 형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되게 불편한 그 형태예요. 여기 측면이 튀어나와 있는 형태인데요. 이게 보관하기가 되게 좀 껄끄럽긴 한데 이걸 또 사용할지는 몰랐네요. 이게 뭐 좋은 점이라면은 이렇게 앞면에 피규어의 모습을 크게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긴 한데 굳이 왜 이렇게 만들어야 되나 싶기도 하네요. 박스를 살펴봤으니까 바로 개봉을 해볼게요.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발판과 에이스의 상체, 에이스의 하체, 그리고 오타마, 그리고 모자를 들고 있는 에이스의 오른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에이스와 오타마의 조립을 마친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에이스와 오타마가 모자를 만들고 있는 조형이에요. 이 모자는 에이스가 만드는 법을 배워서 오즈한테 선물을 하기도 하죠. 전체적인 조형은 에이스와 오타마가 바위 위에 앉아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이고 균형이 잡힌 느낌이고요. 이 장면 자체가 너무 예뻐가지고 다른 피규어 없이 그냥 이 피규어만 전시해도 전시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 또 이번에 제일복권에 색지도 같이 나왔거든요. 저는 색지도 같이 구했는데 이렇게 색지까지 함께 전시하면은 더 디오라마 느낌이 잘 살 것 같네요. 정확한 높이는 에이스의 머리 끝까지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가로 길이도 십육 센티미터가 채 안되기 때문에 작은 장식장에 단독 전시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츠제로 루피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에이스와 오타마가 워낙 작게 나와서 일부러 좀 작은 사이즈의 피규어를 가져와 봤는데요. 그래도 아츠제로보다는 조금 큰 것 같죠?
최근에 출시되고 있는 아츠제로 와노쿠니 시리즈와 함께 전시할 분들은 이 비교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피오피 나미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피오피 와노쿠니 시리즈와 함께 전시하는 것도 고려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비교를 해봤는데요. 아츠제로가 오히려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죠. 피오피도 뭐 그렇게 크게 나온 게 아닌데 정말로 크게 보일 정도로 에이스와 오타마가 정말 작게 나왔네요. 에이스의 머리 꼭대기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모자의 색감은 약간 쨍한 색감의 주황색을 사용했는데요. 이게 라스트원이랑 조금 차이가 있더라고요. 이거는 취향 차이니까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 보시는 이런 고글 같은 안경 같은 장식에는 메탈릭한 도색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쇠의 질감을 잘 표현한 것 같아요. 헤드도 잘 나왔어요. 원작 에이스의 모습과 싱크로율이 굉장히 높은 것 같고요. 에이스 피규어가 진중한 표정이 많은데 이렇게 밝은 표정을 보니까 또 색다르고 좋은 것 같네요. 보시는 것처럼 눈 밑에 주근깨나 치아, 입속 도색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에이스 특유의 요 뻗친 머리도 상당히 조형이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목걸이에 유광도색을 은은하게 넣어줘서 실제 구슬 같은 느낌이 잘 살아있고요. 모자 끈에 있는 요 해골 장식도 진짜 리얼하게 제작이 잘 됐네요. 저는 모자가 미완성 단계라는 점도 인상적인 것 같아요. 모자가 미완성이기 때문에 오타마와 에이스의 그 화목한 순간을 포착했다는 느낌이 더 부각되는 것 같고요. 그럼 모자 안쪽에 살을 볼 수 있다는 점도 보는 즐거움이 추가됐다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모자를 만드는 에이스의 손도 상당히 리얼한 것 같아요. 단순하게 만들지 않고 손끝을 이렇게 살려줘서 훨씬 생동감 넘치는 느낌을 주는 것 같네요. 에이스의 액세서리도 굉장히 섬세하게 묘사가 됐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쪽 팔찌는 실제 팔찌예요. 이렇게 진짜 흔들거려가지고 리얼함을 더해주는 것 같고요. 기록 지침이라던가 이 기록 지침의 끈도 굉장히 섬세하게 표현이 잘 됐네요. 팔꿈치 보호대 쪽에는 약간 도색 미스가 있긴 한데 뭐 이 정도는 뭐 저는 넘길 수 있고요. 에이스를 상징하는 팔뚝 타투도 원작과 똑같이 표현이 됐고요. 아주 검은색 도색이 아니고 진초록색으로 표현을 했네요. 근데 등이 허전하다고 생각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흰수염 해적단 타투가 없죠. 근데 이게 없는 게 맞는 거라고 하네요. 에이스가 와노쿠니에 방문했을 당시에는 흰수염 해적단이 아니었기 때문인데요. 애니메이션으로도 확인해봤는데 진짜 없더라고요. 타투가 없는 대신 에이스의 갈라진 등 근육을 이렇게 감상할 수 있다는 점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신발도 대충 만들지 않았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금색 도색을 이렇게 넣어줘서 신발에 확실히 포인트를 줬고요. 이런 발등 쪽에 주름도 은은하게 넣어줬네요. 그리고 잘 보이지 않는 이런 신발 바닥까지 이렇게 섬세하게 표현해준 점이 상당히 인상 깊은 것 같아요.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오타마를 한번 살펴볼게요. 얼굴이 원작이랑 똑같이 정말 귀엽게 잘 나온 것 같고요. 이런 얼굴에 홍조라던가 입모양도 원작이랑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네요. 머리카락 색깔도 보라색 한 색으로 도색한 것이 아니라 약간 머리끝은 밝게 이렇게 도색을 해주면서 음영을 넣어줬어요. 옷을 이렇게 기워 입은 것까지 도색으로 섬세하게 표현이 됐고요.
샌들까지 작지만 진짜 섬세하게 표현이 잘 됐어요. 라스트원은 요 샌들 끈이 초록색이더라고요. 뒤에도 이렇게 커다란 리본 장식이 있어서 오타마가 작지만 그렇게 심심하게 느껴지진 않는 것 같네요. 베이스는 바위와 검은 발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검은 발판 없이 바위만으로도 자립이 될 것 같은데 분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바위의 퀄리티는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정도인 것 같아요. 실제 바위라기보다는 약간 바위를 따라 만든 벤치? 그런 느낌이 강한 것 같고요. 그래도 이렇게 바위가 깎여나간 느낌이라던가 이런 불규칙한 느낌을 조형으로 잘 표현한 것 같아요. 라스트원은 바위 도색이 조금 밝더라고요. 취향 차이긴 한데 저는 바위는 조금 밝은 것보다 이렇게 어두운 게 더 낫지 않나 싶네요. 지금까지 와노쿠니 제이 막 에이스와 오타마를 리뷰해봤습니다. 모형이나 배경을 이용해서 특정 장면을 연출하는 것을 디오라마라고 하는데요. 원피스 피규어에서는 전투씬 디오라마는 자주 볼 수 있었지만 평화로운 디오라마는 흔치 않았기 때문에 에이스와 오타마가 더 신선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수집하시게 된다면 백 퍼센트 만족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와노쿠니 제이 막 에이스와 오타마는 훈훈한 명장면 속에 드러나는 캐릭터 각자의 표정과 동작을 완벽하게 재현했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배경지, 이펙트 파츠와 같은 추가적인 구성 없이 온전히 이 제품 하나만으로도 한 폭의 그림이 완성되는 느낌이네요. 또 다른 느낌을 원하신다면 최근 재판되고 있는 반프레스토 좌상 시리즈와 함께 전시해보는 것도 좋은 생각일 것 같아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